알고 보니 열등감이었던 행동 8가지. 하나. 괜히 남을 따라하며 비교함. 자신만의 독특함과 가치를 믿지 못해 끊임없이 남과 자신을 견주어 봅니다. 비교는 기쁨의 도둑입니다. 둘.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고 다님. 남의 결점을 부각시켜 자신의 불안을 가립니다. 타인을 비판함으로써 일시적인 우월감을 느끼려 합니다. 셋. 잘 되는 사람을 비꼬아 깎아내림. 타인의 성공이 자신의 실패를 강조한다고 느껴 무의식적으로 방어합니다. 축하 대신 시기심이 먼저 듭니다. 넷. 무시하는 말로 본인을 높임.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인식하지 못해 타인을 깎아내리는 방식으로 존재감을 찾습니다. 공허한 우월감에 집착합니다. 다섯. 남이 하는 칭찬에 유독 예민함. 타인이 받는 긍정적 평가가 상대적 박탈감을 일으킵니다. 칭찬의 진실성을 의심하며 불편해합니다. 여섯. 모든 걸 경쟁처럼 받아들임. 평범한 상황도 승패의 프레임으로 해석합니다. 함께 성장하는 협력의 가치를 놓치게 됩니다. 일곱. 노력하는 사람을 조롱함. 타인의 열정과 노력이 자신의 게으름을 부각시킨다고 느낍니다. 진정한 존경 대신 비하로 대응합니다. 여덟. 기분 따라서 관계를 끊어냄. 감정 조절 능력의 부족으로 관계에 일관성이 없습니다. 진정한 소통과 이해 대신 단절을 선택합니다.